돈으로 명품은 살 수 있어도 사람의 품격은 살 수 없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여기 돈이면 사람의 인격조차 등급을 매길 수 있다고 믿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평생을 갑으로 살아왔다고 착각했지만 정작 자신의 아들 인생을 망치는 을이 되어버린 여자. 강남의 건물주 나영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뿌연 수증기가 가득한 강남의 한 고급 사우나에서 시작됩니다. 그곳은 영자 씨에게 사교의 장이자 자신의 위치를 확인받는 전쟁터였습니다. 그녀는 늘 목소리를 높여 아들 자랑을 늘어놓곤 했습니다. 벤처기업을 운영하는 아들 민석이 곧 상장을 앞두고 있다느니, 며느리는 최소한 병원장 딸 정도는 되어야 한다느니 하는 뻔한 허세였죠. 남편이 남긴 낡은 5층 상가 건물 하나가 그녀가 가진 유일한 무기였지만 그녀는 스스로를 강남의 여왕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트로피 뒤에는 곪아 터진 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사실 아들 민석은 빚더미에 앉은 허울뿐인 사장이었습니다. 무리한 사업 확장으로 당장 5억 원을 막지 못하면 부도가 날 처지였죠. 민석이 어머니에게 무릎을 꿇고 애원했지만 영자 씨는 냉정했습니다. 아들의 능력 부족을 탓하기보다 돈 많은 며느리를 들여 그 구멍을 메울 심산이었으니까요. 그녀는 돈 필요하면 장가를 잘 가라며 아들에게 처가 덕을 볼 것을 종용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민석이 결혼하겠다며 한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강수진, 34세 은행원이었습니다. 약속 장소인 청담동 카페에 들어선 수진의 첫인상은 영자 씨의 기대와는 정반대였습니다. 화장기 없는 수수한 얼굴, 브랜드 로고 하나 없는 검정 정장, 그리고 굽 낮은 단화. 영자 씨의 눈은 마치 엑스레이처럼 수진을 훑어내리며 순식간에 견적을 매겼습니다. 돈 냄새는 안 나는구나. 수진이 정중하게 인사를 건네며 여의도 본점에서 일한다고 소개했지만 영자 씨는 콧방귀를 뀔 뿐이었습니다. 그녀에게 은행원이란 그저 창구에서 번호표를 뽑아주는 직원일 뿐이었으니까요. 사실 수진은 국내 굴지의 은행 본점에서 기업 대출을 총괄하는 최연소 심사본부장이었지만 영자 씨의 편협한 시야에는 그 대단한 직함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수진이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어머니가 시골에서 작은 과수원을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영자 씨의 태도는 노골적으로 싸늘해졌습니다. 그녀는 초면인 수진에게 수준이 안 맞는다, 내 성에 안 찬다는 무례한 말을 서슴없이 내뱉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자리를 박차고 나갔을 상황이었지만 수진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격을 따지시는 거라면 저도 꽤 까다롭다며 뼈 있는 말로 받아쳤죠. 하지만 영자 씨는 그 서늘한 경고를 그저 건방짐으로 치부해버렸습니다.
탐욕스러운 영자 씨는 결혼을 허락하는 대신 본전이라도 뽑겠다는 심산으로 말도 안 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상견례를 앞두고 수진을 불러내 하얀 봉투 하나를 던진 것입니다. 그 안에는 A4 용지 3장 분량의 혼수 리스트가 들어있었습니다. 1,000만 원짜리 밍크코트, 명품 가방, 시누이들의 선물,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신랑용 최고급 외제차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혼수 리스트가 아니라 며느리를 돈으로 사겠다는 노예 계약서나 다름없었습니다. 수진이 형편상 무리라고 정중히 거절하자 영자 씨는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하다며 수진의 홀어머니를 모욕하기 시작한 겁니다. 가난하지만 정직하게 살아온 어머니의 삶이 돈 아끼라고 가르친 구두쇠 취급을 받는 순간 수진의 가슴에는 피멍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절망은 아들 민석에게서 찾아왔습니다. 수진이 도움을 청하자 민석은 오히려 한 번만 눈 딱 감고 해달라며 매달렸습니다. 어머니가 보증을 서주지 않으면 회사가 망한다는 비겁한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말이죠. 그는 수진의 상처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고 그저 수진의 연봉으로 자신의 빚을 갚을 생각뿐이었습니다. 사랑이라 믿었던 남자가 사실은 어머니의 치마폭에 쌓여 예비 신부를 볼모로 돈을 뜯어내려는 마마보이였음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수진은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이 결혼은 축복이 아니라 전쟁이 될 것임을요. 지금 도망치면 그들은 영원히 자신과 어머니를 돈 없는 촌년이라 비웃을 테니까요. 수진은 민석에게 알겠다고 상견례 때 확실하게 하겠다고 말하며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민석은 안도하며 웃었지만 그것은 수진이 보내는 마지막 기회이자 작별 인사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진은 시골에 계신 어머니와 통화를 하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진짜 힘과 능력을 보여주겠노라고. 사람을 돈으로만 판단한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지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겠노라고 말이죠. 그렇게 운명의 상견례 날이 밝았습니다. 폭풍전야의 고요함 속에 모든 것을 뒤집을 물 한 잔이 테이블 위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견례 당일 청담동의 한정식집 송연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양가 어른들이 덕담을 나눠야 할 자리에 수진은 홀로 나타났습니다. 몸이 편찮으신 어머니를 뻔히 보이는 수모의 현장에 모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 영자 씨의 눈은 수진의 얼굴이 아닌 텅 빈 옷걸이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녀가 요구했던 밍크코트도 명품 가방도 번쩍이는 외제차 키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민석이 불안해하며 물만 들이키는 사이 수진은 테이블 위에 작은 쇼핑백 하나를 올려놓았습니다. 그 안에는 명품 대신 소박한 홍삼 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영자 씨의 얼굴은 순식간에 불그락푸르락 달아올랐습니다. 강남 건물주인 자신에게 고작 건강식품 따위를 내밀며 아들 값을 퉁치려 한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녀의 입에서 기가 막힌다는 듯 헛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감히 나를 무시해? 근본 없는 집안이라 염치가 없어도 유분수지. 영자 씨의 독설은 폭주기관차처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내 엄마가 그렇게 가르치든 돈 없으면 몸으로 때우라고 라며 입에 담지 못할 말을 내뱉었습니다. 땡볕 아래서 평생 흙을 만지며 정직하게 살아온 어머니를 모욕하는 순간 수진의 마지막 인내심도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수진은 서늘한 눈빛으로 영자 씨를 똑바로 응시하며 경고했습니다. 말씀 가려서 하시죠. 사람을 물건 취급하는 댁에는 10원 한 장도 아깝습니다. 예상치 못한 며느리의 반격에 영자 씨의 이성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감히 며느리 따위가 시어머니를 가르치려 든다는 사실에 분노한 그녀는 테이블 위에 있던 얼음물 잔을 낚아채 수진의 얼굴에 끼얹어 버렸습니다. 촥! 하는 소리와 함께 차가운 물이 수진의 얼굴을 강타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울음을 터뜨리거나 뛰쳐나갔을 상황. 하지만 수진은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침착하게 손수건을 꺼내 얼굴을 닦았습니다. 그 동작이 너무나 우아하고 냉정해서 오히려 물을 뿌린 영자 씨가 공포를 느낄 정도였습니다. 수진은 자리에서 일어나 어머니의 폭력 앞에서도 꿀먹은 벙어리처럼 앉아있는 민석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미련 없이 약혼 반지를 빼서 테이블 위로 던졌습니다. 박민석 씨, 당신 사업 자금 50억이 필요하다고 했지? 잘 들으세요. 당신 어머니가 지금 끼얹은 그 물 한 잔. 그게 당신 아들 미래를 씻겨 내려가게 했다는 거 곧 알게 될 겁니다. 이 물가 아주 톡톡히 치르게 될 거예요. 수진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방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복도에 나서자마자 휴대폰을 꺼내 어딘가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 이상 며느리가 아닌 냉철한 심사본부장의 목소리였습니다. 김 팀장님, 내일 아침 MJ테크 박민석 대표 대출 심사건. 규정대로 티끌 하나까지 찾아서 아주 철저하게 다시 검토하세요. 다음 날 아침 여의도 금융가. 민석은 퀭한 눈으로 K은행 본점으로 향했습니다. 어젯밤 수진에게 수십 통의 전화를 걸었지만 모두 차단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대출 최종 승인을 받기 위해 임원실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어제 물세례를 맞았던 강수진이었습니다.
그녀는 거대한 책상 뒤 기업심사본부장이라는 명패 앞에 앉아 차가운 눈으로 민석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민석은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자신이 창구 아가씨라고 무시했던 여자가 자신의 목줄을 쥐고 있는 금융권의 실세였다니. 수진은 사적인 감정은 배제한 채 오직 팩트만으로 민석을 몰아붙였습니다. 대출은 부결되었습니다. 대표이사의 리스크 관리 능력 부족, 그리고 무엇보다 보증인 나영자 씨의 도덕적 해이가 심각합니다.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에게 내어줄 돈은 우리 은행에 없습니다. 그때 소식을 듣고 달려온 영자 씨가 임원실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상석에 앉아있는 수진을 보고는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영자 씨는 체면도 내던지고 수진의 책상 앞으로 달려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이고 수진아. 아니 본부장님. 내가 미쳤었어. 한 번만 봐줘. 우리 아들 회사 망하면 내 건물도 경매로 넘어가. 강남의 여왕이라던 영자 씨가 바닥에 납작 엎드려 비는 꼴이라니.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았던 그녀가 돈 때문에 가장 비굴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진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보안 요원을 호출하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기억나세요? 물값 톡톡히 치르게 될 거라고 했죠? 이게 그 청구서입니다. 끌어내세요. 처절한 비명과 함께 두 모자가 끌려나가고 집무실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수진은 창밖의 한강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어제 얼굴에 맞았던 그 차가운 물이 비로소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며칠 뒤 민석의 회사는 부도 처리되었고 영자 씨의 건물은 급매물로 나왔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욕심이 부른 화, 인과응보였습니다. 퇴근길 수진은 시골에 계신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나 일 다 끝냈어. 이번 주말에 내려갈게. 맛있는 거 먹자. 수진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 평온했습니다. 물 한 잔의 무게. 누군가에게는 타인을 무시하는 오만의 무게였지만 수진에게는 자신의 존엄을 지키고 가족을 지켜낸 삶의 무게였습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마음, 그것이 진짜 부자의 자격 아닐까요?